자, 아델로 하드루시드 가볼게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댓글까지 센스! 야, 아델로 간다. 아델로 하드루시드. 자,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오십일 층 나로, 오십 층 아델, 그리고 사십구 층 불독, 오십일 층 아란, 사십구 층 엠버. 하드입니다. Go. Bind는 제가 걸게요. 제가 걸고 그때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아, 일 점 사 clearing이면 안, 안 나셔요. 진님 오셨어요. 숍 계세요. Go. 어, 왜 버프 왜 이렇게 많아? 전부 바보 됐어. 방금 삼 조에 끄기 삼 조, 삼 조 조금 넘었는데 정확히 얼마인지 모르겠어. 전부 삼 조에서 삼 조. 어, 세트 깔았어. 소환수예요. 여기 왼쪽 빨빨빨 부셔놓고. 안 돼! 안 돼! 슈발 불, 불 무조건 쓸걸. <laughs> 다이크 쓸 거니까. 다이크가 왜 다이크겠어? 죽으라고 해서 다이크 아니겠니? 어, 잠복 제발. 야, 뭐가 백억 터지는구나? 아, 아프다. 이거 쓰면은. 근데 부하돌려 하는 것보다 이게 더 재밌는데? 어떻게 이게 더 재밌지? <laughs> 아니, 이렇게 딜 까는 게 더 재밌네. 여기 봐가지고. 이게 try지. 이제 이 패 가봐라. 헬파시디 열린다. 이거 나비까지 나비. 아, 오늘 푸스키 하나 아니었는데 맞아요. 나비 나비 나비. 소환수. 왼쪽 왼쪽 뚫었어. 왼쪽 뚫어놨어.
폭탄. 삼 패 가, 이 패 가서 극딜기 씁시다. 스프레드 지금 쿨 타임 사십 초 남았죠? 거의.
네, 삼십 초 남았어요.
그냥 넘기고 spread cool time 돌면 같이 갑시다. 일단 나, 난 다 돌았고. 쿨 타임.
네.
어, 그 넘겨, 그 넘겨, 넘겨, 넘겨. 빨리 넘겨. 나비 안 풀어도 돼. 나이스. 좋아요.
Spread on이요?
네, spread on. 잠깐만 대기 탈게요. 저 루인 아직 on 안 돼갖고. 아니, 그래서 쓰다가 하면 될 것 같긴 한데 이십 초 남았으니까 이거 지나가고 대기 탈게요. 스택만 쌓고 갑니다. Go.
어,
어디가? 박혔니? 루인? 아, 루인 안 들어갔다. 아, 레이저. 야, 이거 레이저가 보이지가 않아. 레이저, 레이저란 레이저가 <laughs> 보이지가 않아. 이거 실화야? 와. 아, 전부 안 켰다고? 네네.
루시 오른쪽 밑에요.
해도 쿨. 어, 나 해도 안 봤네? 해도 좀 주세요, 가운데서. 폭탄. 소환수.
소환수.
게더링. 칼날 조심하고. 칼날. 레이저. 소환수.
오. 아, 무적기가, 이거, 이게 피격이 되다 보니까 무적이 좀 애매하긴 하다, 이게. 무적기 썼는데 피격을 안 받으니까 무적기가 안 들어갔어. 저게 다이크가 무적이 피격 때 무적 받는 거 맞죠, 여러분? 자, 무적, 극딜, 어, 칼날, 칼날, 칼날. 이 타임한테 가드 떠야 되는구나. 자, 극딜 곧 들어가요. 스프레드 얼마 남았죠?
삼십 초요.
오케이, 그럼 좀 기다릴게. 레이저. 나비 한번 봐줘야 되고, 이거. 오. 자, 칼날. 자, 이거 끝나고 갑니다. 극딜.
스프 on이요? 네.
오케이. 아, 지나가고, 지나가고. 이거 몸박 지나가고.
어?
왜요?
아니.
어, 스프 날아가나요? 죽으면?
아니, 아니, 아니.
오케이, 오케이. 그럼 살아요?
스프 on이요.
이제 바로 가요. 아, 소환수 나오는데 미친 새끼 이거. 어? 별 수 없지 뭐. 다이크다 이 새끼야. 다이크 쓰면 딜러키. <laughs> 이거 아, 아깝다. 버틸 수 있었는데. <laughs> 어. 아. 좀 버텼는데 그쵸? 거기서 끊긴 거야. 그때 들어간 거예요. 레이저. 오. 오. 근데 다이크 소환수가 안 막히네. 그니까요. 내가 그 좀 타이밍이 안 좋은 건지. 칼날. 칼날. 소환수이고.
어디 가시, 어디 가시지, 파항님? 던져버리신데 몸을 그냥? <laughs> 칼날? 어, 뭐야, 피했는데. 아, 저기 칼날이 그냥 칼날 쪽으로 후방이 돼버렸네. 까비. 자, 몸박. 쓸샷 쓰셔야 돼요. 쉘. 레이저. 같이 맞아줘야 되는데 레이저 피하고 맞아줘야겠다. 같이 맞아줘요, 이거. 가운데서. 그 소환수. 이거 지나고 극대 박을게요.
네.
스프레드가 아직 대략 한 사십 초 남았을 것 같은데?
네네, 사십 초 남았어요.
그러면 스프를 그냥 그거 합시다. 스프는 쓰지 마요. 알겠죠?
네네.
아, 쓸까? 그냥 쓰세요. 삼 피 남아서 쓰긴 써야겠다. 우리가 지금 그거니까 쓰긴 써야겠다. 칼날. 자, 스프 고, 칼날. 발판 십 회분 오십이 초.
스포 on이요.
스폰 대기 소환 지나고 바로 갈게요. Bind. 강공까지 합쳐요. 레이저입니다. 자, 바로 가요, 이거. 어디였어? 루시드. 루시드 bind go. 갔어요. 아, bind 빨리 풀어서 그런지. 와, bind 왜 이렇게 빨리. 아, 피 깐 거지? 아, 씨발, 그냥 몸박이구나. 한 줄 없앤 거지, 우리 순간. 아, 아깝다. 저게 패, 패턴이 돼버리니까. 칼날. 소환수.
어?
조심조심. 사페님 지금 몇 데카예요?
헤데카요.
예?
막데카요.
막데카? 안 돼! 무슨, 이거 라비 풀어야 돼. 나 내가 풀게. 사려요. 그리고 도어 지금 쿨 타임 어떻게 했어?
네네.
도어 일 분 남았으니까 일 분만 버텨봐요. 어떻게. 아니, 딜, 딜 박지 말고. 아, 지금부터 딜 박지 마요.
네. 도어쿨 육 분 남았어요.
얼마? 몇 초?
육 분.
육 분?
네.
딜 넣지 마, 이거. 십육 분 사 초. 이거 사페님 마크 해주세요. 소환수, 소환수. 오도 똑바로 줄 테니까 잘 들어. 이제 귀 잘 그하고.
네.
그리고 웬만하면 소환수일 때 여기 오른쪽 죽었어?
아! 아.
사페님 하드루시 처음 하는 거예요?
나이트 로저, 아, 라, 나이트 로드, 어, 스멜 이요.
아, 나이티로 오죠. <laughs> 지금 다니고 계시, 계세요?
아니, 아직은 안 하고 있어요.
아, 처음 하는 거지? 안 해봤댔지? 맞다. 와, 아니 처음 하시는 거거든. 그래도 괜찮아, 괜찮아. 뭐 어쩔 수 없지. 어.
어차피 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뭐 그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는 거야. 원래 처음 할 때 다 그래. 가운데 쉘. 가운데 쉘. 자, 다음 분들 집중해봐요. 일단 아직 모르니까.
네.
소환, 이거, 이거 공격. 몸박이야, 몸박. 이거 끝나고 바로 풀 테니까. 나비는 아직 잠깐, 나비는 잠깐 조금 기다리자. 레이저. 잠깐만, 극대기는 이제 좀 그거 하고 일단 이거 피 넘길게. 칼날. 아, 야, 씨, 씨, 내가 왜 붙여, 나 무적기 썼는데 다이크, 다이크를 썼는데 다이크가 쿨타임이었네. 넘겼어요. 소환수. 지금 다른 분들 데카는 괜찮아요? 페보님하고? 오? 오, 시계 페보님. 이게 지금 내 최소컷들이 많아. 최소컷이 최소컷. 사십구 층이 두 분이 계세요. 십사 분 오십육 초. 쉬운 거 나와, 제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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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가운데 해도 쓰면 되겠다. 가운데 해도요. 끝나고. 가운데 해도. 발판 리셋이에요, 지금부터.
자, 뒤를 계속 박을, 꾸준히 박을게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쉘. 소환수. 같이 맞고. 오케이. 자, 몸박. 아, 레이저네요. 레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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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저. 다 왔어, 다 왔어. 자, 일 렙 리레링으로 깨는 거다, 우리 여러분. 저 나루분이 오십 일씩 나루시거든. 칼날! 저 죽지 마라. 어, 안 돼. 강공인데. 몸박인가, 이거 몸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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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안 돼! 또 깎였어. 잠깐만, 나 이거 좀 천천히 할게요. 우리 발판 봐야 돼, 발판. 지금 발판 봐야 돼요. 알죠? 아, 아, 일 데카야, 또. 야, 야, 왜 이래? <laughs> 제발. 아, 컨트롤이 익숙치가 않아서 자꾸 내가 페파 컨트롤 해요. C가 트랜지션이거든요? 자꾸 임페를 던져, 내가. 내가 보면서 아까 한 번씩 임페 던질 건데, 내가 자꾸 C를 눌러갖고, 아, 트랜지션 때문에 자꾸 트랜지션을 쓰게 돼요. 내가 트랜지션이 C거든. 자, 집중 좀. 다 왔어. 항공. 이거 뭐죠? 레이저예요? 레이저. 이제, 이제, 이제 가야 돼. 와, 이건 쉘 써줘야 된다. 이거 진짜로. 이건 쉘 줘야 돼요. 쉘 들어온 거지? 아, 쉽다. 그리고, 와, 다 왔는데 이거 좀 깨보자. Bind 걸게요. Bind 걸게. 지금 이제 나오는 거. 그럼 그, 그, 그냥 딜 박아줘요. 그때 말고. 지금 바로 나오는데 bind 박아요. 아, 소환수야. 와, 좀 천천히 걸걸. 너무하네, 얘. 이거 인, 거의 뭐 비매너인데? 칼날. 다 왔어요. 이거 나비 나오기 전에 가야 되거든? 몸박.
칼날, 아유, 이거 폭탄 가운데. 쉘. 자, 가자. 부세요, 부세요. 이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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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봐. 다 왔어. 그냥, 그냥 바로 가야 돼. 어쩔 수가 없어. 제발 되게 만들어봐. 안 돼! 야, 씨발, 알파 새끼야! 안 돼! 이 새끼야, 빼봐. 어떻게 빼, 빼봐! 때려! 안 돼! 안 돼! 아니야! 깨, 뭘 깨? 뭘 깨? 깼어? 깬 거야? 깼어? 오, 깼어, 깼어! 깼어! 아니야! <laughs> 와, 나 못 봤어! 와! 아니, 나, 어, 깬 거야! 와! 와! 와, 깼다! 그냥 바로 가볼게. 아, dropper 있지? 어? 못 뜬 거 같은데?
Nope.
오케이. 와, 나 못 깬 줄 알았어! 와! 와! 기다려봐. 와, 야, 자, 야, 야, 뭐야, 우리 네 명이서 깬 거야? 이거 맞아? 야, 잠깐만. 야, 근데 얘 오조 박았네. 얘 오조 박았어. <laughs> 야, 그래도 내가 얼타지 않은 게 다행이야. 진짜 나 아델 처음으로 깬 거예요, 지금 여러분. 이거 박수 한번 주자. 어. 난, 나 못 깬 줄 알았어. 나 진짜 못 깬 줄 알았어. 와, 나 딜렀는데 막 집중해갖고 못 깬 줄 알았어요. 와, 이걸 깼다. 어, 나 지금 아직 템이 이걸 리레 일 렙으로 깼어. <laughs> 이게 부캐예요. 맞아요. 아, 야, 근데 이 try가 재밌다. 아, 브라돌이 이제 못하겠다. 어. <laughs>